창원시 신축아파트 중 가장 저렴하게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곳 어디일까요? 창원역에서 차량 15분, 의창구 생활권, 진영 생활권, 515세대, 28, 30, 35평 세 가지 타입으로 구성. 여긴 35평입니다. 가성비 최상인 집. 특히 다른 아파트와 다른 점은 안방 화장실에 욕조가 설치돼 있네요. 여긴 알파룸, 넓게 빠진 알파룸이네요. 공용 욕실 욕조가 없습니다. 샤워부스에 거울이 있네요. 신기합니다. 창원 한양립스, 매매, 전세, 월세 다양히 있습니다. 꼭 맞는 집 찾아드릴게요. 집 구경 끝.